추워. 조금 있어야 사람이 들어와요. 안녕하세요. 앞에서 누가 보고 있으니까 못하겠네. 으쌰.
그걸 이겨내야 돼. 진정한 유튜버는.
자, 여기다 놓고 하면 되겠군요. 어머, 어머. 휴일 잘 보내셨어요? 어디, 여기 바뀐지 바로 알아보셨네요. 여기 지금 동대문이에요. 동대문인데 밤 10시가 넘어서 집에 가서 라이브를 하기에는 <laughs> 안녕하세요. 선영님 안녕. <laughs> 맞아요. 추워요. 코가 빨갛죠? 코가 빨개졌어요. 동대문에 엄청 오래간만에 나왔거든요. 여러분들 오늘 휴일 어떻게 지내셨어요? 아, 지하철이요? 퇴근하시는구나. <laughs> 밖에 보이죠? 여기 동대문에 오시면 그 강의시장 건너편에 뒷골목 있거든요. 닭꼬치 포장마차 있는 뒷골목이에요. 거기 지나가다가 평상 있어서 거기서 지금 라이브 킨 거예요. 아이스크림 집으로 들어가라고요? 이렇게 추운데? <laughs> 저 닭꼬치 먹을 거예요. 닭꼬치. <laughs> 지금 제가 글씨가 잘 안 보여갖고 이렇게 흐린 거리가 있어서. 근데 동대문에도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안 다녀요. 시장 느낌 안 들죠? 여기 골목, 건물과 건물 사이 골목에서 라이브를 하니까 시장 느낌이 별로 안 드는 것 같아요. 보여드리고 싶은데 막 북적북적하지 않아서. 아니, 생각보다 안 추워요. 지금 생각보다 안 춥고요. 그 다음에 어디 안에 들어가서 라이브를 하면 거기 계신 분들한테 민폐일 것 같아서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동대문에 오늘 나온 김에 <laughs> 추운데 돌아다니면 큰일 난다고요? 모자 쓸까요? 제가 오늘 털모자 쓰고 나오려고 그랬는데 못 쓰고 나왔어요. 이러면 됐죠? 감사합니다. 네, 맞아요. 쌩얼 맞아요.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. <laughs> 못 발랐어요. 감사합니다. 이쁘다고 해주셔서. <laughs> 오늘은 제가 코어 세럼 기획 세트가 아직 몇 개 남아서 코어 세럼 기획 세트로 하는 라이브는 아마 거의 마지막일 듯 싶은데, 예, 기획 세트가 아직 한 3개, 4개 정도 확보해 놓은 거에서 남아있어요. 아시죠? 대용량 골드 세럼. 금가루 들어가 있는. 그래서 요거 디바이스 기계 있으신 분들 사용하시면 너무 좋고요. 어머, 얼굴이 모자 쓰니까 더 커 보이는 것 같아. 그래서 오늘은 기획 세트, 골드 세럼 기획 세트 남아있는 거 한 5, 6개 남아있는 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, 그 다음에 오래간만에 동대문 나와서 동대문 시장 사실은 이렇게 좀 북적북적하고 사람들 많은 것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북적북적하지 않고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. 그거는 제가 이따가 영상으로 찍어서 유튜브에 숏폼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셨죠? 그리고 오늘은 이 시간 됐는데 라이브 안 하면 이 시간 됐는데 왜 안 하지 걱정하실 분들 계셔서 일단 다니다가 라이브는 켰어요. 라이브는 켰고요. 뭐 옆에 막 아저씨들도 왔다 갔다 하고, 막 이렇게 소음도 들리죠. 그래서 홀리추얼 라인에서 그리고 새로 엄청 좋은 세럼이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요 골드 세럼 종류 말고 저도 아직 신상 나온 걸 못 봐서 그거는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고요. 요 골드 세럼 기획 세트 아직까지 용량 남아있어서 140ml에 35ml 추가 증정. 예, 요거 남아있어서 오늘 라이브 잠시 켰어요. 근데 왜 이렇게 퇴근이 늦으셨어요, 선영님? 이 시간이면 원래 집에서 라이브 보시는 거 아니었어요? 그죠?
오늘은 너무 늦게까지 제가 막 돌아다녀야 돼서 닭꼬치도 맛있는 거 먹어야 돼서 <laughs> 늦게까지는 못하고요. 잠시 켰으니까 내일 제가 피토세럼, 홀리추얼에서 나오는 피토세럼 있잖아요. 그 초록병 피토세럼 가지고 라이브 찾아뵐 거고요. 아, 행사 옮기셨구나. 아이고, 고생하셨겠다. 매출 내일 잘 나오시기 기도할게요. 그래서 내일은 이제 오늘은 요 골드 세럼 말씀드리고 내일은 초록병 피토세럼 가지고 저녁 10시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아셨죠? 추운데 얼른 들어가셔갖고 선영님 주무시고 푹 쉬시고 저도 추우니까 선희 씨 말대로 어디 들어가서 빨리 <laughs> 내일 라이브에 다시 봬요. 그리고 골드 세럼 기획 세트 주문하시는 분들 추가로 제가 홀리추얼 스킨 로션 새로 나온 스킨 로션 수량은 말씀드릴 수 없고요. <laughs> 라이브 때 말씀드리면 안 된대. 그래갖고 저기 스킨 로션 챙겨갖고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주문은 문자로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내일 뵐게요.
멋있다.
왜요?
어.